가끔 등기부를 받을 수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다. 다른 사람의 집을 사거나 세를 들어갈 때 그 집이 누구의 소유인지, 그 집에 어떤 담보나 가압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아야 안심하고 거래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등기부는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등기소에 갈 필요 없이 인터넷에서도 등기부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부동산 등기부뿐만 아니라 법인 등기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동산 얘기가 나왔으니 부동산의 종류에 뭐가 있는지 설명드릴게요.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이 있습니다. 부동산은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는, 즉 부동의 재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나라는 토지와 그 지상의 건물을 별개로 등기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